최고의 무선 and 유선 마우스 블루투스 RGB. 이 제품은 멀티 디바이스 무선 블루투스 마우스입니다. 이 마우스는 블루투스 5.0과 3.0을 지원해 다양한 기기와의 연결이 매우 간편합니다. 특히 2.4g 무선 기능 덕분에 안정적인 연결을 자랑합니다. 디자인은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있어 오랜 시간 사용해도 손목에 부담이 적습니다. 스펙을 살펴보면 PIC 3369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 최대 16,000 dp의 정밀한 트래킹이 가능합니다. 가속도는 10G로 빠른 반응 속도를 제공하고 IPS는 150으로 부드러운 커서 이동이 가능하죠. 또한 충전식이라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게임이나 작업 시 이 마우스를 한번 써보시면 그 편리함에 감탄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보세요. 라프의 멀티모드 충전식 무선 마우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마우스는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손에 착 감기는 느낌을 주고 3200dp의 정밀도를 자랑합니다. 특히 최대 4개의 장치 간에 쉽게 전환할 수 있어 여러 기기를 사용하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하죠. 총 중량이 316g으로 가벼워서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없고 8개의 버튼과 2개의 롤러로 다양한 기능을 지원합니다. 충전식이라 배터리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사용하기 편리하고 기능성이 뛰어난 마우스라 강력 추천드립니다. 12800dp USB 게임용 기계식 마우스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마우스는 특히 게이머들에게 딱 맞는 제품입니다. 최대 12800dp로 설정할 수 있어 빠르고 정확한 조작이 가능하죠. RGB 백라이트가 달려있어 화려한 비주얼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특히 10개의 프로그래밍 가능한 버튼은 다양한 게임 환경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속이 20G로 꽤 뛰어나며 IPS 속도는 60으로 부드러운 움직임을 제공합니다. 총 중량은 193g으로 적당히 손에 쏙 들어오는 느낌이에요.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고 광전자 동작 모드는 안정적인 성능을 보장합니다. 이 마우스, 게이머라면 꼭 한번 써보시길 추천드립니다.